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원가원티비의
가원 채원이에요. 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캠핑을 하는 중인데요.
이거
와, 여기에 밤나무 한, 여기에 한이가.
와, 이런 거 사, 이런 걸 따야 돼.
우와, 봐봐, 이렇게 쫙 벌어진 게 좋은 거야. 저기 나무에 있는.
입을 쫙 벌리고 있잖아.
우와, 정말
와우.
그리고 이거 밤 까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오.
먼저, 먼저 이거 갈라지는 건가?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지 않아요, 천아? 저거 아니에요?
<laughs> 아, 이거구나.
네.
어, 먼저 이거 이렇게 왼쪽 발을 누르고 다른 쪽 발을 이렇게 누르면 쫙 갈라져요.
강원도 남길 수가 없어.
와, 손으로 꺼내보세요.
그다음에 손으로 꺼내면 삐죽삐죽.
찔리지 않게. 아, 따가워, 따가워.
여러분 조심하세요.
아따가 아따가.
어, 조심하세요.
여러분은 가, 여러분 밥
오, 밥
가원이 많이 주웠네?
무시하지 마세요.
많네. 아빠
이렇게 깨진 거는 개미 밥 먹으라고. 이거 달콤하니까 개미가 이렇게 있는 거야.
맛있겠다.
어.
와, 오,
물고 물고.
천이 꺼냈어요?
맛있겠다.
자, 아빠가 그러면 또 밤을 따줄게요.
엄청 통통해요. 진짜 통통해요.
통통해요. 와요.
이, 이런 밤이 좋은 거예요.
와우.
이따가 우리 숯불에 구워 먹자.
와, 대박!
아,
이런, 이런 밤을 알밤이라고 해요.
알밤이라고 했죠?
역시 야생밤이 제일 맛있어. 오, 잠깐만, 저기, 저기 있다.
야생이 아니라, 잠깐만, 가원아! 거기 트럭인데?
저 위에도 밤이 있네.
저기 위에도 밤이 있... 아!
오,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한번 벌려봐.
밤 더블 swap! 우와. 더블로 했어요, 아빠.
천이 잘 뺐어요, 밤?
밤 더블 swap했어. 더블.
오.
한 마리 더블 swap!
몇 알 들어있었어?
어, 두 알.
두 알. 어.
어, 됐다.
어우. 야, 발로 벌리고 해야 돼, 발로 벌리고.
발로 벌리고 있으면 다.
음. 그렇게 하면 따가울 텐데.
따가워, 됐다. 자, 어,
어.
밤을 수확.
뺀질뺀질한 게.
뺀질뺀질하다고? 반질반질. 치즈버거, 그거 양파야?
응. 어. 음.
맛있어? 역시 먹방은 체프 먹방.
음.
맛있어요?
뒤집어야 하는데 손이 좀 깨끗하지 않아가지고.
괜찮아. 아빠 해줄게.
뒤집어줄까?
어.
음.
아기도 잘 먹네. 아까 속 안 좋다고 그러더니.
저 언제요?
아까 속 안 좋다고 어떤 꼬마가 그러더라고.
음. 아.
나무 저 뒤에.
너무 뒤에?
응.
저 안 보여요. 조금만 더 가까이 가볼까?
<laughs>
그래서 언니는 가을이 좋은 거야. 가을은 그리고 어, 템포 맞이 계절이기도 하고 또, 그, 또 풍년의 계, 또 가온이가 좋아하는 독서의 계절이기도 해. 캠핑에서 계곡에서 놀아볼 거예요.
네, 가원이는요.
재밌게 놀겠습니다.
네. 바지를 걷어야겠죠. 바지를 걷어야겠죠.
발로 먹을래.
바지를 걷어 올려야죠.
계곡이 아니라
이거.
발이 얼어, 얼어붙는데, 그냥?
발이 얼어붙었어.
와, 이거 진짜 얼음물이야. 와, 천연 안 받아서 대박.
어때? 좀 더웠는데 완전 시원하지?
잠깐만.
난 더운데 그래도 시원해.
시원하지?
아빠 거기 장갑이 살아나버렸어요. 저기를 건너갈까?
너는 안 돼. 여기 너 키보다 깊을걸, 여기?
걔는 그래?
어, 하면 안 돼.
잠깐만, 바닥에 어떤 생물이 있어?
깊어, 깊어. 엄청 깊어, 여기.
무서워, 무서운데?
근데, 근데 장갑, 장갑.
어. 이쪽에서 놀아, 이쪽. 가봐. 보여줘봐. 이게 뭐게?
다슬기?
다슬기.
이건가?
자기도 찾아봐.
<laughs>
다슬기.
아, 얘 언제부터 여기 있었던 거야?
와!
죽...
그러게, 꼈나봐.
만져봐.
심지어 죽었어.
살았나 봐봐. 저게 쉽게 안 죽을 거야.
죽었니, 죽었니? 어, 이거 살아있어.
살아있지?
참치 같아.
참치.
참치는 이것보다 훨씬 크죠?
<laughs> 참치가.
아니,
풀어줘, 풀어줘. 여기다 풀어줘.
죽어?
응?
죽었어?
빨리 풀어줘. 아직 안 죽었으니까.
어, 알겠어.
어.
잠깐만. 자, 잘 가라.
됐다.
어디였어?
없어졌어.
가자.
아, 벌써 힘들어.
어휴. 서두르지 말고. 옳지. 어, 움직인다. 옳지. 아이고, 좋다. 뭐야, 끝이야? 옳지. 아유. 너 지금 뭐하냐, 거기서? 야! 이채원 거기서 뭐해? 하나 더 해야지.
한번 훈련시켜봐, 언니를.
그래서 얄밉, 얄밉게 누워있네, 저거.
가슴이 좀 튕겨요. 아, 정말 튕겨요?
모기!
제가, 어, 제가 피디님과 같이 메뚜기를 잡았거든요.
오씨.
이 메뚜기 이름은, 어,
네.
팥둥이?
이거는 팥중이는 아니에요.
팥죽?
이거는 약간 풀무치인 것 같아요.
풀무치. 아빠 생각도 풀무치 같아.
그런가 봐.
네, 진짜 뒷다리가 안, 어, 어,
안 보, 아니, 나 봐볼래.
어, 가만, 너 여기 모기 있어.
아,
어,
어, 잠깐만, 여기도 거미 있는데?
이거 움직이네.
여기 이런 까마중 같은 벌레가 있어가지고 그런가 봐.
못 먹으니까 잘 불어서.
친구들, 우리 구독자 친구들한테 인사 안 해요?
안녕하세요. 가원이가 오늘 먹여달라고 해가지고 채원이가 이거 최대한 시켜서 줄게요.
너무 추워요.
춥긴 뭐가 추워.
황한솔 아니에요.
자, 채원님의 먹방. 와우. 익김 나, 익김? 익김 해봐. 난다.
응?
익김 나. 음, 김치.
언니 이것 봐봐. 이거 연기 아니야 언니 봐봐.
연기 아니야? 어, 어, 아니야. 연기 아니야. 말할 때마다 나오잖아. 익김 나, 익김 나.
너무 추워요.
<laughs> 오, 조심, 조심, 조심.
아!
불똥이 떨어질 수 있어요.
장난치기 동생이, 동생이라고? 네, 이름 로니, 취미 축구, 엠비티아이, 이, 아빠, 엠비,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아빠?
어. 연기 마시면 어지러우니까, 머리 아프니까.
아빠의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네.
음, 아빠는 이엔에프제이라는 건데.
채원이는? 근데 아빠 엠비, 엠비티아이는 근데 뭐예요, 아빠?
채원이는, 채원이 성격이 어떤지 검사해 보는 거야.
아, 그럼 채원이는요?
채원이도 나중에 해보자.
엠비티아이.
해봐야 알아.
아, 해봐, 해봐야 알아요?
음, 아빠랑 비슷하지 않을까?
근데 이는 어떤 뜻이에요?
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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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자, 눈, 연기, 연기, 연기.
아, 아, 아,
어, 연기. 그러니까 여기 있지 말고.
짜자잔. 너무 따가워. 눈이 너무 따가워.
야야야. 조심해.
눈이 너무 따가운데.
아 따가. 이제 이거 못 쓰겠다.
아빠 근데 이, 이, 아빠 근데, 근데 아빠
최대한 써보려고 했거든.
응.
엠비티아이가 이, 전부 다 이하면, 이하면.
아우! 하나님, 부처님, 예수님, 스승님, 조상님, 우리 집 재산을 올려주시고 우리 가서 부디 오래오래 살고 건강하게 건강하고 아빠 빼고 우리 모두 다 오래오래 살게 바라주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아빠 절대 병 끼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부탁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패드 충전도 많이 많이 해주십시오.
한테 칠까?
나 칠까?
부탁입니다.
아니.
<laughs> 저, 그거?
쟤는?
됐어.
쟤 왜 이렇게 얄밉게 말. 너 그러다 화상, 화상형 낸다, 너.
네가 응.
야야야야야.
너, 그,
넌 나나나 말아봐. 넌
야, 그거 딱 떨어지면 너 손에 불똥 딱 떨어지는 거야, 그거.
막, 딱,
딱. 둥그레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제일 먼저 눈을 뜨고 엉덩이를 비벼요.
어, 나.
<laughs>
언제 정신 차릴 거야? 언제 사람 될 거야?
아빠, 잠깐만, 잠깐.
사람이 돼, 사람이. 가온이 불 잘 피운다. <laughs> 나뭇가지 하나 더 올려야겠는데?
응.
그리고 최대한 잘 작게 해가지고.
어이구, 꺼진다, 꺼진다.
야, 소리, 소리.
아빠 똥침.
야. 하지 마. 아, 하지 마, 좀.
<laughs> 귀에다 바람 넣는 거 뭐 어떠세요?
안 되나?
싫어.
자, 불 더 가져옵니다.
그게 왜 싫어요?
불이 꺼졌습니다.
아, 저는 너무 목말라요.
아니, 아직 포기하지 않을래.
아, 너무 목말라. 목말라. 목말라, 목말라.
물 마셔.
아, 잘 타라. 됐다.
불이 꺼집니다.
안 돼.
채원아. 야, 언니 쟤 왜 저러냐, 진짜.
<laughs> 아, 근데 너무, 아빠, 근데 왜 채원이가 악마예요?
어? 저 악마 같은 이채원. 악마 같은 이채원.
왜 채원이가 악마예요?
스스로 생각해봐, 왜 네가 악마인지.
<laughs>
미리 장작을 이렇게 해놓자.
아!
그러면은, 불이 피었을 때 잘 될 거야.
응, 그치. 미리 모아와야지. 야, 야, 어, 제 언니, 저 악마 봐라, 악마. 와, 저 진짜.
<laughs> 난 악마다.
아, 안 돼!
저게 바로 너의 언니다.
미안합니다.
왜 저럴까, 진짜, 이채원은.
미안. 죄송해요.
채원아, 왜 그래요?
언니 때문에 나무젓가락 한 개 더.
잘못했어요.
가원아, 그게 마지막이었어?
이게 마지막이었구나. 아.
그럼 나무까지 좋아해야지.
아,
그래?
응.
진짜. 나무까지로 해라.
됐다. 와, 성공!
잘 붙지?
아, 불이, 불이 난다! 불이 난다! 안 돼, 안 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꺼진다.
저리 가!
와.
저리 가! 불 끌 거야!
그렇게 쉽게 안 되는 거야.
불 끌 거야! 불 끌 거야!
아, 쟤 진짜 얄미워 죽겠네, 진짜.
불 끌 거야! 물 더 마실래!
안 돼.
물 더!
안 돼.
더!
조용히 해.
<laughs> 물, 물을 만들자!
캠핑장에 너처럼 시끄러, 너처럼 시끄럽게 하면
물을 만들자! 물을 만들자! 물을 만들자!
이제 장작, 아직
쫓아낸다.
물을 만들자!
아, 진짜.
물을 만들자! 물을 만들자! 물을 만들자!
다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야지.
물을 만들자! <laughs> 안 돼.
나무까지 더 없나?
다 가져와. 많이 가.
사람들이 물 먹는 소리.
좀 조용히 좀 말해.
야, 아, 킹 받는 사람들이 물 먹는 소리가 뭔지 아세요?
몰라. 아, 재원아.
왜요?
뒤에는 나왔네.
그만 좀 해라.
킹 받아요?
음.
여기 용암동굴 안쪽으로 깊이 넣어. 아, 살려주세요. 어, 여기, 거긴 천국이 엄청 좋은데요.
뭔지 아세요? <laughs> 내가 여기다가 재자마자 언니가 바로 물 부을 건데 무슨
야, 캠핑. 야, 꼬마들. 캠핑 오니까 좋아?
음, 어차피 거기 내 침 있음.
소용없겠죠?
야, 캠핑 오니까 좋냐고.
네.
이채원은 안 좋은가 봐?
좋아요.
<laughs> 너 안 좋잖아, 너.
엄청 좋죠? <laughs>
불 끄고 싶다며. 아우, 진짜.
어.
부부라고?
둘이, 둘이 커플 아니야?
커플이라고?
둘이 엄청 닮았는데?
일로 와볼래? 일로 와봐.
얘는, 어,
이게 돼지여치야, 이런 게?
잠깐만요.
천에 잡아봐, 여기.
다리를 한 번에.
가만히 잡아봐, 여기.
아!
잡아봐.
깜짝이야.
깜짝이야.
응,
이렇게
도달.
잡아봐.
떨어져. 나 잡을게.
다리 잡아. 옳지.
으, 안 돼! 뒷다리 떼고 갔는데?
어휴, 씨, 채원아. 도망갔어?
네.
어, 저기 텐트 안으로.
뒷다리 떼고? 이, 이거 아니야?
이렇게 뒷다리 떼고 도망가는 애 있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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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잖아, 여기. 채원아, 여기, 여기.
어디요?
여기. 아빠 손가락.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방아깨비.
여기, 여기.
어, 여기? 네. 어, 여기 있잖아.
응. 날개 잡아, 그러면.
뒷다리 없으니까 네, 도망가지 못하지?
다 뒷다리 떼고 도망가는구나. 앞다리가 붙어있다.
어, 앞다리, 앞다리 잡아.
날개 잡아도 돼?
응, 잡아도 돼.
근데 이거 이러다 다 앞다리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 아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왜, 왜, 왜?
어떡해.
그래서, 야, 빨리
왜?
으아, 무서워.
와.
아,
놔줘, 놔줘. 놔줘, 놔줘.
자, 잘 가라.
야.
놔주면 되지.
아빠 여기 한 마리 더 있는데?
아, 아빠가 잡을게.
아니, 여러분, 여치를 봤는데요. 제가 여기에 손을 올려봤어요. 근데 이 녀석이 날 깨무는 거야. 안 되겠다.
깨, 깨물 자리 보여, 깨물 자리.
내가 진짜, 여기, 여기. 여긴데, 와, 진짜 세게 깨물었어.
어?
진짜 아팠어.
보, 이거, 이거 봐야 돼. 카메라 비춰주세요. 손 보여주세요. 거기 있어 보여? 아빠 확대해볼게.
여기요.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여기 이렇게 자국 보이세요? 자국?
아니, 여기에 무슨, 아씨.
와, 가만히 있어봐. 진짜 자국이 있어.
짜증나네.
근데 이 여치도 우리 방에 들어오는데 여치가 엄청 많은 거예요.
맞아. 지금 이거 다 잠갔어.
그리고 여기 다 잠갔는데 여기 안에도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도 우리가 잡았어.
네.
아, 이 녀석, 한, 내가, 어, 무섭다.
아니 그래도 이렇게 손에다가 올려보려고 하는데 손에 올려놓으려고 하는데
먹어. 복수해. 먹어서 복수해. 먹어서 복수하는 게 최고지.
싫어, 싫어.
저기 피디님 제가 한번 손에다가 올려볼게요.
<laughs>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손에다가 올려서 근데 이렇게 깨무니까 손에 올리지 맙시다.
안 돼, 깨물잖아. 음. 알았어요.
날개만 잡을게요.
숑, 숑,
<laughs>
너희 녀석 우리 캠프.
숑. 썸네일가.
썸네일각.
아빠 근데 이거 봉지 어디서 샀어요
자, 이제 됐어.
자, 이제 숯불에 넣게 잘 싸주세요.
아빠? 봉지 어디서 샀어요? 아빠 봉지를 어디서 샀어요 아빠?
응, 아까 쓰던 거 남은 거야.
봉지? 응?
아,
여기도 이렇게
어디에다가 쓰다가?
이쪽, 이쪽.
맞춰.
반대, 반대쪽도 해야지.
어디다가 쓰다가요?
옳지.
어디다가 쓰다요?
됐다.
됐죠?
도자기처럼 잘 썼습니다.
쓰다. 아빠 어디다가 쓰다가요?
오, 오늘도 딱 맞췄어.
음. 어. 자, 넣어보자.
자, 이제 이거를 개로 탁 집어서요.
여기다 넣어. 집어서
아빠 퀴즈 내주세요 아빠. 아까 아까 학습한 걸 퀴즈로 내주세요.
아빠 이미 퀴즈 냈잖아.
퀴즈.
이거를
덮어, 덮어. 이불 덮어.
이렇게 하고,
오!
아, 잠깐, 너도, 아!
아, 여기다 넣고
아빠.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는 불꽃은 왜 나는지 아빠한테 물어볼 거야.
올려.
불꽃은 왜 나는지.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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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저기 선생님 혹시 불꽃은 왜 나요?
뜨겁죠?
불꽃이 왜 나냐고요?
네.
불꽃은 말이에요.
뜨거우니까 나왔지. 음, 이글 이르라디오. 자, 언니 텐트 안으로 가서 책 보고 있자.
<laughs> 아니야.
응?
우리 떡볶이 먹어야죠.
아, 맞다. 떡볶이 먹기 먹자.
떡볶이 잘 익었나 보러 가자.
어, 잘 익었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엄청 밤이에요. 엄청 밤이에요.
자, 화상 조심하고요.
떡볶이를 보자.
오늘의 오늘의
채원아, 빛, 빛 좀 비춰주세요. 빛.
좋아.
메뉴는
와후.
떡볶이! 야식으로 먹을 겁니다.
보글보글 잘 끓고 있죠.
넹.
좀만 더 익힐까요?
좀만 더 익힐까요?
자, 그동안 우리는 텐트 안에서 책을 보고 있답니다.
네.
가자! 자, 썸네일각 찍고요.
<laughs>
썸네일각, 잠깐만, 잠깐, 잠깐, 썸네일각.
다 찍었습니다.
찰, 아, 잠깐만, 잠깐만.
찍었어요, 찍었어요.
썸네일각 찰칵.
음, 찰칵.
자, 이제 먹읍시다. 앙. 아, 뜨거!
<clears throat> 맛이 어때? 뜨거? 맛이 어때? 맛이 어때? 국물 좀 떠먹어봐. 왜?
아, 매워!
왜, 왜? 매워? 너네 이거 잘 먹는다며. 엄마가 잘 먹는다고 하던데?
응.
음, 너무 똥.
야, 물 너무 많, 물 너무 적게 넣었어.
그래? 아빠 그러면 조금 물 부어줄까?
아, 매워.
알았어, 알았어. 물 좀 줄게, 물 좀 줄게. 이게 엄청 뜨겁거든?
저 군밤 다 됐다.
살살 까봐, 살살 까. 야, 조심, 조심해. 어, 조심, 조심. 옳지.
우와.
오,
싹 벌려. 벌려.
뜨거, 뜨거. 잘 식혀서 먹어야 돼요.
어, 싹 벌려.
이게 탔어.
맛있겠다.
아, 조심, 조심. 뜨거워, 뜨거워.
너무 탔어.
싹 벌려봐. 예쁘게 보이게. 싹 벌려봐. 와우. 봐봐, 팡 터졌지, 아까.
네.
터진 소리 났잖아, 아까.
네.
이게 딱 되는 거야.
와, 진짜 많이다. 아, 뜨거. 이거 먹어볼까?
한번 먹어볼까?
이거?
잠깐만, 아빠 까줄게.
뜨거. 음, 뭐?
맛이 어때?
음. 별로 안 달다.
별로 안 달아? <laughs> 맛이 없는 밤인가 봐. 그래도 약간 불맛 나지, 불향.
음.
구운 향. 그 맛으로 먹는 거야. 더 먹을래? 그래도 먹을만 하지.
음.
채원아, 넌 안 먹어? 군밤.
다 익었어요, 아빠?
응, 이건 먹어봐.
아니, 이거 진짜 맛있어.
어, 먹을까? 먹을까?
응, 먹어봐. 앙, 물어.
앙.
물어.
아, 꼭지까지 먹었어.
어쩌다 먹었어? 아, 잠깐만. 아, 미안. <laughs> 잠깐만. 뭐라고요?
아빠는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자, 이제 아빠 잘 거야. 들어갈게.
몇 분 뒤에?
한 삼십 분?
네. 이제 아침에 일어났어요.
빗소리가 어때, 채원아?
둥그레 갔다가. 아, 빗소리가 좋네요.
친구들,
응.
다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좋네요.
아까 저기도 한 마리 있어요.
이거 봐.
네 마리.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얘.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저 여기도 있어요.
어, 진짜 엄청 많다. 어우.